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오늘은 제가 What's in my pouch를 특별한 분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블, 블로그 운영하고 있는 노루군입니다.
네, 노루군님 반가워요.
<laughs> 오 년 만에 이렇게 뵈니까 참 어색하네요.
<laughs> 오늘 노루군님의 파우치를 보여주실 건데요.
네.
진짜 깜짝 놀란 게 파우치를 두 개나 들고 다니세요.
아무래도 이제 휴가니까 <laughs> 이제 좀 휴식을 가지는 시간이다 보니까 작정하고 만들라고 이제 들고 다니려고 하는 건 이거 하나인데, 이제 얘 같은 경우 좀 부족할 때 쓰거나 수정할 때 쓰려고 많이 들고 다녀요.
어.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뭐가 되게 많은데 사실 부피가 커서 그렇지 별로 많진 않아요.
많은데요? <laughs> 되게 많은데요.
일단 이거는, 이거는 이제 어퓨 선크림인데, 제가 선크림은 사실 진짜 그냥 가격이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별로 비싼 걸 많이 못 써요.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에뛰드 거 쓰다가 이제 이게 좋다 그래서 한번 써보고 이제 지금은 이걸로 갈아탔어요.
음, 저도 그거 좋다는 소리 좀 들었어요.
이게 되게 깔끔하고, 근데 얘가 보면 뒤에 피지를 조절해준다 그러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지성 피부가 쓰기에 조금 무거울 수 있는데, 근데 그래도 쓸만했어요, 되게. 그러니까 저도 지성인데도 솔직히 이거 안 쓰면은 겨울에 되게 따갑고 메이크업 하고 나면 되게 건조하고 그래서 이거는 꼭 있어요.
어.
기능은 좀 다른데 다른 의미로 되게 좋아요.
음.
이거는 이제 작정하고 할 때 하는 메이크업.
<laughs> 아, 메이크업 하는 남자군요.
이거는 이제 네, 고체 파데예요, 고체 파데.
네.
근데 퍼프가 좀 이 퍼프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이거 솔직히 그냥 그저 그래요. 퍼프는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제가 원래 고체 파데를 진짜 못 쓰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얇게 발려요. 두껍게 안 발려서 저는 오늘도 지금 이거 썼는데 진짜 얇게 발려요. 그러니까 쿠션 같은 느낌이 아니라 되게 얇게 발려요. 고체 파데 쓰면 되게 그게 항상 영양감이 많으니까 되게 두껍고 밀리고 그러는데 이거는 진짜 그런 게 없어서 지금 삼 주?
네.
사 주째 계속 이것만 쓰고 있어요. 진짜 좋아요.
어, 그러면 오늘도 이걸로 화장한 거예요?
근데 아침에 이걸로 하고 왔어요. 근데 진짜 솔직히 근데 얇게 발리도 또 얼룩지진 않아요, 되게.
그래서 피부가 좋아 보이셨구나.
네, 이거 지우면 바뀌어요, 이제. 지우면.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거.
어, 어, 이거 나도 궁금하던 건데.
이거 에, 맞아요.
콜라겐 스틱?
에뛰드 건데 벌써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주로 뭐 딱히 메이크업 전에 쓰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사실은 촉촉한 거 반이고 재밌어서 반이에요.
오, 그러네요.
시원하니까 계속 이러고 쓰는 거예요.
아, 시원해요.
계속 이러고 써요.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요, 요러, 요러, <laughs> 요러, 요러고 쓰지 이제. 이지 딱히 막 그렇게 스페셜하진 않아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요거는 요즘 제가 자주 쓰는 contouring 제품.
아, 아, 귀여워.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이거 보고 산 건데 생각보다 구성, 음, 구성이 좋아요.
네.
좀 쓰던 거라 지저분하긴 한데 하이라이터고 shader 일, shading 이예요.
어, 되게 자연스러운 색이다.
근데 일 호고 이 호는 조금 붉은기가 돌아서 이 호보단 얘가 나을 거예요. 제가 원래 이십삼 호 피부인데 얘는 이제 주로 코 옆에 많이 쓰고 얘를 단독으로 쓰면 너무 어두워요.
음.
근데 그만큼 색이 되게 여러 개 조절할 수가 있어서 뭐 그건 나름대로 또 유용한 것 같고, 얘네 두 개는 얘에 비해 밀착력이 좋아요.
음.
근데 하이라이터는 뭔가 펄은 안 날리는데 확실히 조금 밀착력이 좀 떨어져요. 얘가 조금씩 밀려요.
근데 엄청 자연스럽다.
맞아요. 그러니까 컬러가 하얗지가 않고 노래서 진짜 좋아요. 이 펄도 보면 되게 자연스러운 펄? 그러니까 두꺼운 펄이 아니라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남자들이 쓰기에도 별로 부담 없는.
맞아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되게 쓸만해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이제 없으면 안 되는. 원래 투쿨 거 쓰다가 투쿨은 이것도 들고 다녀야 되고 브러쉬도 있어야 되니까 불편한데 얘는 그냥 이제 이건 손으로 발라도 별로 상관이 없으니까 주로 이제 이거 많이 써요. 이거는 이제 메포 거예요. 베이스 메이크업은 주로 제가 원래 쓰던 걸 쓰거나 그런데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전에 거랑 파우더는 무조건 메포. 올해 초에 이제 얘네가 이퀄라이저라고 해서 베이스도 아니고 비비도 아닌 프라이머도 아닌 중간에 무언가를 출시를 했는데 사실은 프라이머 같고요.
네.
<laughs> 걔네가 말하는 특별한 건 못 느끼겠고 이게 모공을 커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걸 쓰고 나면 기름기가 없어서 확실히 위에 메이크업 했을 때 밀착이 잘 돼요. 이 저도 항상 시작을 이걸로 하는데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저도 요즘에.
유분기 제거해주는 템?
맞아요. 그만큼 darkening도 훨씬 더 예방을 할 수가 있고 유분감이 많이 안 묻어나와요. 프라이머를 다 소량씩 써야 되지만 얘는 그런 게 없어요. 항상 많이 짜서 로션 바르, 그러니까 이걸 다 써도 안 밀리더라고요.
<gasps> 이렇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냐면 쓰고 해도 이게 되게 안 밀려요, 써보시면.
네.
여기서 막 실, 실키한 느낌이 아니고 약간 에센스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그래서 되게 쓰고 나면은 밀착은 잘 되는데 핏대가지고 밀리진 않아요. 더 이상 그냥 그 핏된 상태 그대로 있어요.
어. 어, 되게 촉촉하고.
매티파잉, 제일 유분기가 없는 유분기를 잡는 제품을 써요. 이제 그 다음에 이거는 되게 좀 신기한 거?
어, 근데 나도 사고 싶다.
아이브로우 코트.
아, 아이브로우 위에 씌워주는 거예요?
네, 이게 제가 아는 지인분이 일본 갔다가 선물로 주신 건데, 근데 얘는 솔직히 브랜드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받았는데 이거 쓰고 아이브로우 하시면 진짜 코팅 잘 돼요.
다음은?
뭐 이거는 솔직히 그냥 립밤, 그냥 뭐 딱히 제가 이것도 협찬받은 거라 그냥 쓰는 거라서 이거는 그냥 패스 하고, 아니 제가 솔직하게 이거는 이제 다들 아실,
<laughs> 굉장히 솔직하게. 아, 연두콩 스틱.
이거는 저도 없으면 안 돼요. 물론 저 오늘은 이걸 안 썼거든요. 근데 주로 좀 어디 힘 많이 줄 때, 얘 같은 경우 이거는 되게 하이라이터가 자연스럽거든요.
네.
근데 얘는 조금 되게 강조가 더 많이 돼요. 얘는 주로 힘 많이 들어가는 날 쓰고 얘는 되게 자연스러운 날? 얘도 지속력은 되게 좋아요. 밀착력도 좋고 되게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음.
이거는 <laughs> 아까 가방에서 샌 줄 알았던 거. 아까 삐님 만나러 가방에서 자꾸 익숙한 클렌징 워터 냄새가 자꾸 지하철에서 나는 거예요. 진짜 이걸 샜다 그러고 있었는데 다행히 안 샜네요.
다행히 안 셌어.
근데 아벤느 건데 향이 좀 강해요. 맡아보시면은 생각보다 향이 강해요.
근데 이 되게 순하고 잘 지워져서 다 쓰면 또 다시 구매할 것 같아요.
음.
이건 디럭스인데 부품이 좀 더 커요.
음.
한 이백인가?
음. 이백이면 양이 많은 건 아니네.
그렇진 않아요. 양이 많진 않아요. 아무래도 매일매일 쓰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사 박 오 일을 위해 쓰는 거니까 <laughs> 사 로션을 안 써요, 제가.
<laughs>
저는 딱 보습제는 한 개만 써요. 많아요.
아, 저도 로션은 안 써요.
맞아요. 그냥 크림? 거의 그 정도. 이거는 더샘 거. 그냥 좋다고 해서 산 건데, 근데 이거 제가 원래 올해 초에 컨실러 비교 포스팅 할 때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좋았다고 포스팅을 했거든요. 근데 쓰면 쓸수록 그냥 조금 그래요. 뭔가 색감이 확실히 다크한 느낌이 있고, 저는 오히려 요즘에 미미박스 가보면은 아임미미 컨실러가 있거든요.
아,
그 리퀴드로 된 거.
네.
그게 조금 밝긴 한 차라리 그걸 써요. 얘는 그냥 중간 정도 하는? 처음 화장해본 사람이 살만한 정도로 보면 괜찮은 것 같고, 저는 그리고 이게 깔끔하거든요, 여기가. 근데 제 친구는 다 샜더라고요, 이게.
네.
그 액이 밑으로 샌대요, 뒤로. 이쪽으로 자꾸 나와서 지저분해진다고 하니까 되게 파우치에 들고 다닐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메이크업 마무리할 때 쓰는 파우더인데 원래는 정품이 집에 있거든요.
어, 네.
근데 그걸 들고 다니기도 좀 그렇고 샘플 사이즈가 구하기가 정말 어렵대요. 그래서 다 쓴 지 오래됐는데 이제 여기다 덜어서 다니는 거예요, 이제. 요 정도?
투명 파우더죠?
네, 완전 투명해요.
음.
근데 이것도 안 쓰면 역시 마찬가지로 아 메이크업을 안 한 것 같고 되게 찜찜하고 그냥 그래요. 얘는 진짜, 진짜 저의 삼 대장 중 하나. 진짜. 저거 없으면 모공 다 드러나고 하는 거. 이거는 조말론 건데 사실 이건 제가 산 것도 아니고 이제 지인 집에 가서 잤다가 지인이 안 쓴다고, 그리고 제가 쓰던 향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 너무 너랑 안 어울린다고 노티난다고.
네.
<laughs> 근데 향...
무슨 향이랑 무슨 향이에요?
얘는 이제 약간 좀 우디한 느낌? 그리고 약간 바다 소금이라는데 향이 되게 좀 상큼하다기보다는 되게 좀 튀어요, 향이.
네. 네.
그리고 이거는 English Pear랑 프리지아인데 생각보다 꽃향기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좀 약간 단데 상큼한 느낌?
이게 베스트 향 아닌가?
아마 그렇대요. 저도 듣기로는 이게 베스트라는데 저 오늘 이거 쓰고 왔거든요. 근데 되게 부담 없이 되게 좋아요.
좋은 냄새 못 느꼈는데. <laughs>
<laughs> 조금 써서 그런. 근데 향은 되게 좋았어요.
음, 어, 좋다. 예이. 꽃향기는 제 취향은 아니네요.
원래 쓰던 게 있긴 한데 지금 가방 어딘가에 박혀 있어요.
네. <laughs> 가방이 너무, <laughs> 네.
가방이 보시면 되게 커요. 지금 이게 커요. 여기 어딘가에 뭔가 박혀 있을 거예요. 이거는 파우치 보면은 원래 남자 거, 남자 거 여기 옴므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남자 거 치고 되게 커요.
아, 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한층 더 있어요.
우와.
이거 되게 유용해요.
어, 그러게요.
그래서 여기에는 주로 소도구가 있는데 도구는 총 세 개 있거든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는 꼭 사셔야 돼요.
와. 네.
이거, 이거 사야 돼요.
똥퍼프?
그러니까 제가 원래 퍼프를 진짜 안 쓰거든요.
네.
무조건 메이크업 하면 브러쉬를 쓰고 그랬는데, 아 이거 진짜 신세계. 이거 신세계예요. 이거 말고 자메프 물방울도 있거든요. 근데 물방울도 이 안에 있어요.
네.
지금 어딘지 몰라. 오늘 제가 이걸 써가지고 어딘지 몰라. 이 안에 있어요. 이 안에. 되게 넓은데 이걸로도 되게 잘 쓸 수 있고, 이게 조금 뭉툭해요. 그 물방울보다 뭉툭해서 여기 쓰기엔 조금 세게 눌러야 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잡기도 편하고 가격이 이천 원이면은 진짜 싸잖아요. 팔천 원, 육천 원도 있는데 저는 이거 퍼프 잘 안 빨거든요. 버려요 그냥. 저한테는 이게 더 맞는 거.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거 역시 다이소 건데 매장마다 달라요.
되게 특이하네요.
이게 있는 데도 있고 아예 안 들어온 데도 있대요. 이거는 얘보다 크기가 작아서 면적이 좀 좁아요, 얘가. 그래서 얘는 주로 베이스를 쓰려고 샀다가 이게 구해지니까 이제 이거 베이스를 많이 안 쓰고 컨실러 쓸 때 많이 써요.
네.
그러니까 다크서클 커버할 때 여기로 쓰고 넓은 데로 다크서클 커버하고 이 뾰족한 데로 코 옆이나 턱 이렇게 많이 써요.
아,
둥근 데는 그냥 아무거나 다른 컬러 쓸 때 이제 이걸로 쓰죠. 둘 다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써본 어플리케이터 중에 진짜 최고. 물론 얘는 항상 어느 브랜드에서 똑같은데 이것도 가성비가 좋으니까 아무래도 이 두 개는 꼭 쓰게 돼요. 이거는 아이허브 화장솜이에요. 솔직히 생각보다 좋은 건 못 느끼겠고 보풀은 안 나요.
아,
근데 에뛰드 것도 보풀이 안 난다 그래서 <laughs> 다 쓰고 에뛰드로 갈아탈 생각이고, 이거는 덕, 덕내 폭발 에뛰드 홀리데이 덕내 폭발. 그 왜 핑크패스 가입하면 주는 거잖아요 이거.
헐. 헐, 맙소사.
이게 핑크패스를 가입하면 줘요. 근데 여권이 어디 있을 텐데 이건 꼭 보셔야 돼요. 이게 덕내 폭발하는 게 있어요 진짜. 진짜 이거는 와 진짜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솔직히 봐야 돼. 아니 진짜 이거는 꼭 봐야 돼.
아, 노루군님의 핑크핑크한.
이거 원래 블, 그러니까 블로그를 한번 올렸었는데 제가 올리는 그 순간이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 상. 물론 메인은 핑크지만 <laughs>
네네, 완자님.
보시면 앞에 Hello Princess래요. 나 진짜 이거 와 특히 앞에 문구가 진짜 압권인 게 에뛰드에게 모든 여성은 태어날 때부터 princess예요. 나 진짜 이거 보고 충격 먹어가지고 와 진짜 이거 덮어야겠다. 진짜 못 연다고 못 연다고 덮었고 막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이거 브러쉬 하나 골라 하나 살라고 이거 산 거긴 했는데 이거 파우더예요.
그 무슨 브러쉬인데요?
파우더인데 그냥 평범한 파우더 브러쉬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둥글둥글한 것보다 모는 적은데 솔직히 만 원에 브러쉬 세 개인데 그 중에 하나 퀄리티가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보다 나, 따갑지가 않아요.
어, 알아.
브러쉬가 세 개예요. 근데 총알 브러쉬 하나 있고 파운데이션용 하나 있고 파우더용 하나가 있는데 파데는 좀 별로였어요. 파데 건 약간 뾰족하고 되게 쓰면 되게 따가운 느낌이 살짝씩 들었는데 총알 브러쉬는 무난했고 이건 진짜 좋았어요. 그 혹시 핑크패스 안 하셨는데 어, 영업 아니고 브러쉬가 필요한데 핑크패스를 안 했다 그러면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이것만큼 압권인 게 하나 있긴 한데 브러쉬 파우치가 정말 대박이에요 진짜. 오?
겁나 공주 같아요?
아니 그거는 진짜 공주가 아니에요. 공주가 아니라 금악어, 금악어. 진짜 <laughs> 금으로 코팅된 악어.
헐. <laughs>
아 물론 핑크가 아닌 거에 감사하긴 한데 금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네, 이상 남성 에뛰드 호갱의 반론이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건 수정용이에요. 이것도 사실 제가 진짜 메포 삼 대장 이렇게 세 개가 진짜 저한테 필수인데 이거는 제가 왜 사게 됐냐면은 항상 메포 쇼를 가면은 물론 자기네 제품이니까 쓰겠지만 항상 얘로 시작을 하고 얘로 끝내요.
아,
그러니까 파우더 전에 얘로 끝내거든요. 솔직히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되게 좋아요.
네.
얘는 솔직히 픽스 기능보다는 약간 미스트 기능이 좀 세요. 촉촉하고 냄새가 약간 장미를 말리다 만 냄새인데 <laughs> 그렇게 냄새가 좋진 않아요.
어,
근데 한 번에 분사된 양이 많고 영양감 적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메이크업이 잘 돼요. 요 세 개면 지속력과 수분감을 못 잡을 수 있는 삼 대장.
나 확실하게 이거 영업당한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건 이제 이것도 약간 영업 당하실 만한? 이게 수정용인데 쿠션은 아니고요. 슈크림 파데. 그러니까 보면은 손앤박 거거든요, 이거. 근데 그죠?
어, 왠지 모양이 손이야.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이게 손 앤 박을 이렇게 이렇게 시킨 거래. 되게 참신하잖아요, 로고가.
그래요?
근데 되게 S, N, 그냥 P래요, 이게. 그래서 와, 손앤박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싶어가지고 되게 잘 만들었다고.
음.
근데 퍼프는 별로. 제 퍼프 별로였어. 이 보시면 되게 질감이 커스타드 느낌인데 이거는 주로 여름, 그쵸?
어, 되게 똑같이 뭐, 어머!
여름엔 되게 단독이에요.
어머! 뭔가,
보시면 되게 질감이 되게 스무스하고 부드럽거든요. 발랐을 때 진짜 얇게 밀착이 되면서 되게 만져보면 부드럽거든요, 이게 느낌이. 되게 얇게 발리고 매트해서 겨울엔 소량만 써서 이제 수정용?
네.
겨울에 이거 쓰면 조금 떠요. 지속력이 제가 썼던 베이스 중에서 진짜 탑급? 괜찮더라고요. 아! 찾았다. 아까 그 덕, 덕내나는 에뛰드 총알 브러쉬.
아!
덕내나는 에뛰드.
이쁘다.
이게 좀 부담스러워서 그렇지 생각보다 얘는 이뻐요.
아닌데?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예쁜데?
확실히 남자와 여자의 관점 차이인 것 같은데, 근데 얘도 생각보다 총알 브러쉬 좋아요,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우와.
물론 아 어딨냐? 이건 좀 버릴만한데 <laughs> 이거 이거 두 개 보고 살만해요. 아까 말씀드린 미미 컨실러 이거. 근데 얘는 좀 밝아서 사실 그냥 혹시나 몰라 들고 다니는 건데, 이거는 <laughs> 원래는 그 지인분이 그 립스틱 출시하면서 이 레비싱이랑 비슷한 컬러를 냈다고 그 라인을 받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다 쓰고 나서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레, 레비싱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레비싱이에요?
네, 그래서 그것만 요즘 이것만 써요.
어.
마지막인데 요것도 이거 기름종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어잉?
기름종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심지어 스펀지 붙어 있어요.
우와, 우와.
이게 스펀지 뒤에 스티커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씩 접, 접착력이 떨어지면 뗄 수 있어요.
어.
이거 한 개씩.
아, 우와.
그리고, 리, 그리고 리필을 사면 또 스티커를 또 같이 줘요. 그래서 이거는 케이스도 되게 좀, 이게 거울은 솔직히 거울은 고정이 안 돼요.
네.
거울은 고정이 안 돼서 좀 별론데 이렇게 리필이 계속 되니까 이건 되게 좀 살만한? 이거 처음 살 때 사천 얼마고 리필은 이천 원이에요. 되게 쓸만해요, 이거.
아, 괜찮네요.
그래서 솔직히 파우치에서 제일 메인을 꼽자면은 요거 세 개는 진짜 요거 세 개 필수. 솔직히 저 된장남 아니고 요거 세 개 필수요. 필수고 필수고 얘는 진짜 얘도 있어야 돼요.
기승전 내포. <laughs>
얘는 솔직히 어떤 베이스를 써도 마법이야, 이건 마법. 저는 딱 이렇게 네 개는 진짜 딱 필수? 요 정도?
그냥 들고 다니는.
일단 그냥 들고 다니는 거는 처음엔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그냥 더샘, 아까 더샘 컨실러요. 지금은 그냥 처음엔 좋았는데 근데 나머지는 되게 좋아서 들고 다니는 거예요. 나머지 파우치 끝. 끝.
와, 노루군님의 파우치 속에 진짜 저보다 훨씬 훨씬 많이 들고 다니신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립 메이크업이 한 개도 없다는 거. 아이 메이크업이 없다는 거.
레비싱 있잖아요, 레, 레비싱.
근데 이거 되게 자연스러워요. 원래 베이지 립을 딱 원래 들고 다니는 게 있거든요. 그 토니모리의 립 마스터 중에 Everyday 베이지가 있어요. 그 남자가 쓰면 짱 좋아요. 그거는 집에 있는데 제가 사정상 집을 못 갔어요. <laughs> 사정상 집을 못 가서.
사정상 일 년째 집에 못 들어가시는 중이랍니다.
그쵸. 내년 말까지 못 가죠.
<laughs>
여튼 제 파우치는 끝.
네, 호덕 노루군님의 파우치 구경 잘 하셨나요? 진짜 웬만한 여자보다 많이 들고 다니시는데요. 노루군님 블로그도 많이 놀러가 주시고요. 노루군님 영상은 일 년 뒤에 만나요, 여러분.
한 내년 말, 아니, 내년 초, 내, 내년 말부터는 볼 수 있겠죠.
내년 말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그러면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저요? 언젠가 오픈할 테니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안녕. 어, 민망.